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아멘. 자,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와 유다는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하나님을 훼방하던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이나 되는 군대를 하룻밤 사이에 전멸시켜 버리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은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이제 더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자 그들의 신앙을 새롭게 하고자 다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와서 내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청천벽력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얼마나 황당합니까? 얼마나 낙심되었겠습니까? 그런데 히스기야는 낙심하며 주저앉아 있지 않았습니다. 곧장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얼마나 진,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는지를 기억해 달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그가 했던 일들을 다 마무리하지 못했다는 생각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조금 더 살아서 그가 지금까지 힘써왔던 일들을 마무리할 시간을 달라고 기도했던 것이지요. 그런 히스기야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곧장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응답하셨습니다. 십오 년이나 생명을 연장해 주겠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히스기야의 병은 씻은 듯이 나았습니다. 여기 십칠 절은 그렇게 병에서 나은 히스기야의 감사 기도의 한 부분입니다. 그런 고통을 겪어보니 하나님께서 큰 평안을 주려 하심이었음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그런 고통을 통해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음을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멸망의 구덩이, 죄악에서 건져주셨다는 것입니다. 질병과 그로 인한 죽음은 결국 죄에서 비롯된 것 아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멸망의 구덩이, 죄 가운데서 건지셨음을 확실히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건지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힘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죄를 깨끗이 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히스기야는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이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평안을 위해 히스기야에게 죽을 질병을 허락하셨다가 고쳐주셨을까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원래 히스기야의 사명이 거기서 끝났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하라고 최후 통첩까지 하셨더랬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의 눈물 기도를 들으시고 그 뜻을 돌이키시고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일 없이 무언가 행하셨다가 철회하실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이랬다 저랬다 하신다면 어떻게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실 수 있겠습니까? 단지 기도, 간구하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작정하셨던 뜻을 돌이키기까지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 뜻을 돌이키기도 하십니다. 우리 기도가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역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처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순종하는 것이 나을 뻔했습니다. 그 이후 십오 년 동안 히스기야는 오히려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십니다. 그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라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분명한 뜻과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